아, 이제 그만 드시고. 네, 탕후루 먹다가 뭐가 으득했어요? 아, 오늘만 열세 명째네.
무슨 슈퍼주니어도 아니고.
아니, 볼게요. 아, 무슨 치아가 모세기 정말 두 갈래로 갈라져. 아,
양치 하셨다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에 똥이 끼었는데 무슨. 여기 여기 이 치똥들. 니 치똥 설탕똥.
야, 여기는 또 대진대진 설탕으로 그렸네.
이거 뭐야 이거? 그래도 다행히 충치 치료는 안 하셔도 되겠네요. 다 뽑으면 되니까. 이런 건 요즘 얼마나 해요?
음, 사천 원?
아, 그러면 이백십만 사천 원짜리 탕후루 해 드신 거네.
네, 임플란트가 이백십만 원이거든.
이도 깨지고 돈도 깨지고. 난 안 먹어도 달달하네. 강남에 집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게 그렇게 맛있어요? 어떻게 먹었길래 이가 깨져?
아, 꽝꽝 올려서 탁 하고 차갑게. 이야, 이 기세면 기네스북 노려봐도 되겠는데. 최연소 틀니 환자 이런 걸 시근이에요. 한남 더해. 네? 이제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잊지도 않아요. 드시고 양치만 좀 해주세요. 아유, 어금니 왜 이렇게 안 빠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에, 어디가 안 좋으세요? 네. 탕후루를 먹다가 이가 깨졌어요? 네, 아, 괜찮아요. 어. 오늘만 탕후루 환자가 열세 명째라서 무슨 슈퍼주니어도 아니고. 아, 자, 볼게요. 자, 뒤로 누우시고.
아, 많이 놀라셨죠?
아, 볼게요. 양치를, 아, 양치 하셨다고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에 똥이 끼었는데 무슨. 여기 여기, 응? 이 치똥들, 이거 이거, 응? 양치를 한 치아에 치똥이 이렇게 꼈을 리가 없어요. 하, 탕후루 먹고 충치 치료받으러 오신 분들은 많이 계셔도, 응? 이가 이렇게 깨져서 오신 분은 처음이긴 하네요. 어우, 이 단단히 깨지셨네. 치아가 무슨 모세의 기적 마냥 두 개로 갈라졌네 이거. 탕후루를 깨먹으랬더니 이를 깨먹었네. 어떻게 하면 이가 깨지지? 아니, 뭐 혹시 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셀프로 깨부셔오고. 다시 볼게요. 이쪽이 제일 문제네 지금. 일단 여기 설탕 찌꺼기들, 어, 끼어있는 거, 요거 요거 이것들도 좀 스케일링 도구로 제거를 할게요. 네. 이런 것들이 또 충치를 유발하기 때문에.
베스트는 안 드시는 거겠지만 혹시라도 정 먹고 싶어서 드시게 되면은 좀 따뜻한 물로 바로 부글부글 해서 가글로 좀 녹여주세요. 이 치아 표면에 있는 요 끈적끈적한 설탕 코팅들이 너무 오래 입안에 남아있지 않게 어, 금니 쪽에 좀 많이 끼었는데 저쪽은 이따 제거해야 될 것 같고. 어후, 무슨 탕후루를 얼마나 먹었는지. 무슨 금 대신 설탕으로 크라운을 씌웠네, 치아에. 아, 온 사방에 설탕 범벅이네요. 이 뭐 이 정도면은 지금 탕후루를 좋아하다 못해 자기 치아까지 탕후루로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예? 이 설탕 코팅 이거, 어? 치아 탕후루. 설탕 코팅을 깨먹어야지 이를 왜 깨먹어요? 어? 지금 이 정도면은 아우, 탕후루 설탕 코팅한 것처럼 치아들도 다 금으로 코팅해야 되게 생겼어요. 오늘은 치과 왔으니 망정이지. 항상 이 상태로 양치도 제대로 안 되고 잤을 거 아니에요. 응? 어, 어떻게 하면 이가 깨지지? 치아도 못 버티는 탕후루라. 탕후루를 과일 대신 돌로 만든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돌에 설탕 입혀놓은 걸 드신 것 같은데. 응? 요새는 뭐 돌탕후루 이런 것도 나오나 봐요. 네?
지금 치아 상태 보면은 돌탕후루를 진짜 드셨대도 전혀 놀랍지 않긴 한데,
아, 꽝꽝 얼려서 딱딱하고 차갑게 그렇게 먹어야 바삭바삭 맛있어요. 어. 이 아주 돌도 설탕 입혀놓으면 드시겠어요? 어? 호신용품으로 써도 되겠어? 이야, 이 기세면은 뭐 기네스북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음, 최연소 틀니 환자 뭐 이런 걸로. 아, 그래도 뭐 다행히 지금 보니까
충치 치료는 안 하셔도 되겠네요.
네.
그냥 뭐 다 뽑으면 되니까.
시그니엘 한남더일. 아, 강남에 집 살 생각이 없었는데. 아, 아니에요. 집 기둥은 마련한 것 같아서. 아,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부자 되겠어요. 어? 이 탕후루 유행이 안 끝났으면 좋겠네요. 요새 제로 음료 때문에 좀 뜸해질 뻔했는데 <laughs> 탕후루 덕분에 아주 환자분이 넘쳐나요. 어. 음, 이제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아무리 돌도 씹을 나이라고 해도 그렇지 진짜 돌을 씹으면 어떡해요. 에? 이 탕후루라는 게 정말 안 좋아요. 설탕 덩어리에다가 어? 끈적끈적 여기 치아에 다 달라붙으니까 충치 유발지수라는 게 있어요. 충치 유발지수가 엄청 높은 음식이란 말이죠.
멀쩡한 과일을 그냥 먹지 왜. 얼마 전까지는 실컷 제로 음료들 찾더니 응? 탕후루는 또 왜 그렇게들 먹는 건지 알 수가 없네. 알 수가 없어.
네, 계속 크게 벌리고 계세요. 어쩔 수 없어. 즐거웠기 때문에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달았잖아. 입이 달았잖아요. 먹는 동안은. 지금 환자분은 어금니가 구강 구조에 비해서 좀 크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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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져요? 이 안쪽을 닦기가 힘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칫솔을 안쪽까지 평소에 싹싹 닦아줘야 되는데, 아, 여기 안 닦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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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 안쪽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하나하나 내 입안에 도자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진동을 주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치카치카치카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연필 잡듯이 쥐고, 하, 일단 칫솔 방법도 알려줄게요. 음. 그 전에 탕후루를 끊는 게 먼저긴 하네. 이 설탕 코팅들이 제자리 마냥 이쁘게 꼈어요. 뭐 자기 자리 찾은 듯이.
음, 자, 이번엔 좀 아플 수 있어요.
음, 안 아프게? 끊을 거니까 이제 싫어요. 아프게 할 거예요.
끊는다는 말 믿지도 않아요. 이제 다 먹고 쓰레기나 좀 깨끗하게 이렇게 버려주고.
어우, 이쪽도. 어금니가 지금 제일 문제예요. 어. 마취 깨고 나면은 지금 잇몸 염증이 있어서 어, 조금 아플 수 있어요. 네, 잇몸 치료도 같이 하고 있는 거라. 잇몸 속에 쌓여있는 염증을 싹 긁어내는 거예요, 지금. 치아가 이렇게 음, 설탕이 표면에 제거가 안 되고 오랫동안 달라붙어 있으면은 이렇게 산이 돼요, 산. 그럼 이것들이 또 충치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이 염증이 잇몸에까지 다 생기고 붓고 피나고 시리고 피나는 잇몸도 음, 뒷광고 아니에요. 자, 좀 제거는 했고 양치는 일단은 지금 양치를 했다고 하는데 전혀 안 되어 있거든요. 어, 자, 연필 쥐듯이 어, 벅벅벅 하는 거 아니에요. 살짝 가볍게 쥐고 치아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살살살살 힘을 빼고 부드럽게 닦아주는 거예요. 작은 원을 그리듯이. 시간은 오래 걸리죠. 어, 시간은 오래 걸리는데 이게 이제 내 입안에 귀한 하나에 한 이백만 원, 아니 임플란트랑 진짜 치아는 비교를 못하죠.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 귀한 보석이 있다고 생각하고 정성스럽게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여기 안쪽, 씹는 면, 바깥쪽, 어금니 안쪽 다 마찬가지예요. 음. 이렇게만 닦아도 치간칫솔, 치실 꼭 쓰시고, 음. 혓바닥도 닦아주시고. 네, 혀 클리너 같은 거 쓰면 더 좋아요. 자, 그러면 어금니 쪽에 아주 끈적하게 달라붙은 게 잘 안 떨어지는 게 있었는데 양치법은 이해됐죠? 그거. 아, 이건 제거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그대로 이가 상할 수 있어서. 어. 진짜 잘 안 떨어지네.
왜 이렇게 안 빠져? 끈적해가지고. 어?
이거 어쩌지? 봐봐요. 없어져 보니까 알겠죠? 치아가 얼마나 소중한지. <clears throat>
오늘 진료 다 됐고요. 네. 다시, 다시 오지 마세요.